양평구청 하천 단속반 이렇게 도로에 불법으로 주정차해도 돼요? 차 못 다니게?
동영상 찍어요. 다시 고발할 테니까 조심하시라고.
뭐 고발한다고요?
어떻게 되는지 알죠?
어, 뭘 고발해요?
함부로 동영상 찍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죠?
공무수행 중에 동영상을 못 찍게 돼 있어요? 예? 아유, 고발한답니다. 양평구청에서 저를. 아, 주, 주정차를 못하게 하는데 고발한다고요? 예? 공무 수행, 수행 중에 촬영하는 게 불법이에요? 예? 하, 참. 이렇게 차 못 다니게 막고 있는데도 고발한답니다. 이게 경기도의 현실입니다, 현실. 아니, 선생님, 저렇게 불법 주정차 하니까 하지 말라니까 사진 찍었다고 난 고발한대 또. 고발한대 나를. <laughs> 자기 찍었다고. 야, 심각하네.